이천십삼 변호사 법률 상담 리포터 송다함입니다. 일반적으로 명절 이후 이혼 상담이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명절을 계기로 평소 부부간의 갈등이 표출되기 때문일 텐데요. 오늘은 법률사무소 렉스를 방문해 이혼과 관련된 다양하고 유익한 법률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법률사무소 렉스의 김인혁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께서는 김인혁 법률사무소에 이어 현재 법률사무소 렉스의 공동대표 변호사로 직무하고 계신데요. 법률사무소 렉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렉스는 이혼을 비롯한 다양한 법적 분쟁과 관련된 축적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최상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의 업무 진행은 우선 고객의 말씀을 충분히 듣고 사건 수임 여부 결정을 위한 정확한 사건 진단을 해드리는 것에서 출발하여 수임한 사건은 소장과 답변서 작성부터 판결이 선고되기까지, 나아가 집행에 이르기까지 담당 변호사가 직접 관리하고 고객과 의사소통을 합니다. 또한 소송 진행의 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은 물론 무엇보다도 사건에 대한 승소의 결과로 고객들에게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께서는 그동안 다양한 이혼 소송과 관련한 수임 경력을 갖고 계신데요. 어렵게 이혼을 결정했더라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적지 않을 텐데요. 이혼의 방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부부가 혼인관계를 해소하려면 협의이혼이나 재판상 이혼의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가출이나 오랜 기간 별거를 하더라도 법률상 자동이혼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혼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졌다면 협의이혼을 할 수 있지만 위자료, 재산분할, 친권자와 양육자 지정 등과 관련하여 이 중 하나라도 합의가 되지 않으면 재판상 이혼을 통해 이혼을 해야 합니다. 우선 협의이혼은 부부가 서로 협의하여 헤어지기로 합의하고 등록기준지 또는 주소지를 관할하는 가정법원에서 판사의 이혼 확인을 받아 이혼신고를 함으로써 부부관계를 해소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재판상 이혼이란 부부 일방이 이혼을 원하지만 다른 일방이 이혼에 불응하는 경우 이혼소송을 제기하여 법원의 판결에 따라 이혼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판상 이혼은 이혼이 이루어지는 방법에 따라 조정이혼과 소송이혼으로 구분됩니다.
네, 그렇다면 재판상 이혼의 특징에는 어떠한 것이 있고 재판상 이혼 사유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협의이혼은 법에서 정한 이혼 사유가 없더라도 부부가 서로 이혼을 원하면 할 수 있지만 재판상 이혼은 민법 제팔백사십 조에서 정한 여섯 가지 이혼 사유에 해당해야 이혼이 가능합니다. 첫째, 배우자의 부정행위인데요. 이는 혼인 이후 부부 일방이 자유로운 의사로 부부의 정조 의무, 성적 순결 의무에 충실하지 않은 일체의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 배우자의 악의의 유기인데요. 배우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부부의 의무인 동거, 부양, 협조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셋째, 배우자나 그 직계 존속의 심히 부당한 대우입니다. 혼인관계의 지속을 강요하는 것이 가혹하다고 여겨질 정도로 배우자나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폭행, 학대, 모욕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넷째, 자기의 직계 존속에 대한 배우자의 심히 부당한 대우입니다. 혼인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자기의 직계 존속이 배우자에게 폭행, 학대, 모욕을 당하는 경우입니다. 다섯째,